수식어니까 자, 순수 형용사야. 순수 형용사는 앞뒤 다 나올 수 있습니다. 해봐요. 전명구는 뒤에서만 쓸 수 있습니다. 앞에서 못 나와. 안 된다고 표시했습니다. 그 다음에 to부정사는 역시 뒤에서만 꾸며줄 수 있습니다. 분사는 앞뒤 다 가능합니다. 이 차이점 뭐예요? 자, 뒤에서 꾸며주는 경우는 특히 이제 플러스 살이 붙어 있을 때요. 살이 붙어 있을 때. 잘 보세요. 요거부터 들어갑니다. In the front row, 앞줄에, 앞줄에, 앞줄에 살이야. 분사들이 이렇게 살이 붙어 있을 때는 뒤에서 꾸며주는 게 좋다. 요거 꼭 알아두십시오. 앞에 소녀를 꾸며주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에는 얘들아 주격관계대명사 플러스 be동사 생략된 거예요. is죠? 자, 그러면 여기도 who is 생략됐다. 됐니? 능동관계일 땐 이렇게 써준다. 능동관계일 땐 이렇게 쓴다. 내가 조금 전에 무슨 얘기냐면 살이 붙을 때, 분사에 살이 붙을 땐 뒤에서 꾸며주는 게 좋다라고 얘기했잖아요. 그죠? 이런 거 있잖아요. A sleeping baby 이렇게 쓰잖아요. A sleeping baby. 잠자는 아기잖아. 잠자는 아기가 바로 제 딸이에요. My daughter. 제 딸이에요. 라고 이렇게 써주지만 꾸며줄 수 있죠? 분사가. 근데 방에서 잠자는 아기 하면 그땐 달라지잖아요. 이때는 a baby 앞으로 치고 내려가면서 바로 sleeping. Sleeping. 자, 이렇게 왜 썼을까? 잘 보세요. 방에서 in the room 이렇게 쓸 수 있잖아요. Is my daughter. 됐니? 자, 이때는 왜 그러냐면 살이 붙었잖아요. 살이 붙어 있을 때는 뒤에서 꾸며주는 게 좋다. 분사. 그래서 이제 분사는 여러분들 알다시피 현재 분사가 있고 과거 분사가 있어서 이 두 개 구별은 해야 됩니다. 분사는. 여기도 마찬가지 현재 분사, 과거 분사. 이게 형용사적 수식어로 명사 꾸며줍니다. 물론 관계가 여러분들 능동관계냐 수동관계냐에 따라서 결정됩니다. 능동관계, 수동관계 꼭 알아두시고요. 여기 능동관계예요. 아기가 자는 거예요. 아기가 자는 거예요. 능동관계니까 ing 썼어요. pp 안 씁니다. 자, wonderful novel. 역시 형용사는 앞뒤 다 가능하다. 아, 물론 이제 서술형 형용사 있어요. 이런 거 alive 같은 단어는 앞에서 명사 꾸며주지 못해요. alive. 그지? 알고 있죠? 그런 거. 자, 그러면 멋진 소설이다 이건. 다 여기서 뭘 꾸며주냐면 자, 이렇게 물론 이제 ing로 보는 경향도 있는데 형용사로 봐도 아, 흥미로운 어떤 것이라도 있니? 이런 뜻입니다. 어디에? 신문에.
됐어요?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전명구 보여요? In that bin입니다. 이 쓰레기통, 그 쓰레기통 속에 있는 쓰레기는 이렇게 되죠. 이게 명사죠? 전명구가 꾸며주는 형태예요. 재활용될 수 있다. 자, 나는 누군가가 필요해요. 이때 to부정사 나왔네요. to부정사. to부정사 구가 앞에 있는 명사 대명사를 꾸며줄 수 있다. to부정사구는 아까 뭐라고 했습니까? 뒤에서 후치만 가능하다고 했어요. 후치. 절대 안 돼요. To share someone 이렇게 쓸 수 없습니다. 그리고 내 경험을 공유할 누군가가 필요하다. 라고 했어요. 여기 with가 왜 나왔냐면, 자, 요런 걸 이제 피수식어라고 하는데 이 명사가 피수식어인데 to부정사가 형용사용법으로 요걸 꾸며줄 때는 이 피수식어인 명사 대명사가 바로 뒤에 있는 전치사 의미상의 목적어로 쓰일 수 있습니다. 알겠어요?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흔한 예로 하나만 더. 저에게는 뭐가 있어요? 저에게는 자, 뭐가 있어요? 펜이 없어요. No pen. 이렇게 나왔을 때 쓸 펜이 없어요 라고 할 때 to write를 쓰잖아요. 이렇게 to write. 근데 요 피수식어인 요거를 꾸며주잖아요. 그럼 얘가 의미상의 목적어로 여기 자, 펜을 쓰다가 아니라 펜을 가지고 쓰는 거니까 with가 붙어서 나온다는 얘기예요. 이렇게 이 얘기한 거예요. 근데 만약에 I have no paper 이렇게 나왔다. 종이가 없어요 하면 to write 나오고 이때는 뭐예요? 요거 꾸며주잖아요. paper를. 그럼 종이 위에 쓰는 거니까 뒤에는 이제 on 같은 걸 남겨줘야 돼. 그지? 종이. 쓸 종이가 없어요. 자, 이렇게. 자, 이런 거를 우리는 뭐죠? 형용사적 수식어라고 얘기합니다. 형용사적 수식어다. 형용사적 수식어는 반드시 피수식어 명사를 생각해야 됩니다. 명사, 대명사는. 알겠어? 개념이야. 나머지 문제는 손쉽게 풀 수가 있을 거예요. 그래서.